진짜 신기했었던 하나의 사례가 있었습니다. 누구도 이 아이는 제대로 성장하지 못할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한 부모는 이런 아이를 변화시켰어요. 제가 이분의 사례를 보고 저의 자녀들에게 했던 생각과 행동들을 완전히 바뀌게 되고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가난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고 제대로 자라는 자녀들의 부모는 뭐가 달랐을까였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 자녀에게 절대로 하지 않는 3가지 방법과 단 한 가지 공통적인 비밀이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 하지 않는 방법이 부모로서 자녀가 성공하기를 바라는 마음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바람이 과도하게 표출되어 아이의 삶을 통제하고 나아가 부모의 안정을 위해 자녀의 희생을 요구하게 되면 이는 자녀의 미래를 짓누르는 삶의 무게가 됩니다. 특히 심각한 경우는 부모가 자녀를 자신의 삶의 도구처럼 여기는 태도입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어떤 부모는 자녀가 대학에 합격했음에도 우리가 기초생활수급자에서 탈락할 수 있다는 이유로 대학 진학을 막았습니다. 대학에 가면 좋은 직장에 취직할 수 있고 소득이 생기면 부모가 받는 기초생활수급자 혜택을 못 받게 되니 자녀가 너무 잘 되면 안 된다는 사고방식이 생긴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를 넘어 자녀에게 자기 결정권의 상실, 자율성 박탈, 정체성의 혼란을 유발합니다. 아이는 자신의 미래를 꿈꾸고 선택할 수 있어야 하는 존재이지 부모의 생계를 위해 삶을 제한당해야 할 존재가 아닙니다. 부모 부양이라는 명목 아래 반복되는 가스라이팅도 문제입니다. 열심히 해봤자 소용없다. 너는 그냥 일이나 해서 나 부양이나 해라는 말은 자녀의 자존감과 가능성을 근본부터 꺾어버립니다. 이렇게 성장한 자녀는 자신의 삶을 능동적으로 개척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끊임없는 죄책감과 의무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는 자녀가 아무리 재능이 있고 의지가 강해도 발목을 잡는 가장 큰 장애물은 다름 아닌 부모일 수 있습니다. 성공하고 싶지만 부모에게 미움받을까 두려워 주저하게 되고 독립하고 싶지만 부모의 감정적 협박 때문에 도망치지 못합니다. 이처럼 자녀의 삶을 부모의 안정장치로 삼는 것은 결과적으로 부모와 자녀 모두의 삶을 파괴하는 독성관계로 이어집니다. 자녀가 성장하면서 사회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건강한 어른이 되기 위해선 부모의 지원이 필요하지 지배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두 번째로 자녀의 발달을 해치는 최악의 부모 행동은 바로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태도와 소리치는 양육 방식입니다. 많은 부모들은 아이가 말을 듣지 않거나 고집을 부릴 때 화가 나서 목소리를 높이곤 합니다. 하지만 이런 반응은 아이의 문제 행동을 개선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악화시키고 자녀와의 정서적 관계에 심각한 금을 남깁니다. 이누이트족은 1000년 넘게 수렵 채집 문화를 유지하며 살아온 민족입니다. 이들은 육아 방식에서도 독특한 철학을 가지고 있는데 그중 가장 인상 깊은 원칙은 바로 아이에게 절대 소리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누이트 부모들은 아이가 떼를 써도 폭력적인 행동을 해도 심지어 부모를 때리더라도 절대 언성을 높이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훈육을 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아이가 잘못했을 때도 침착함과 조용함으로 대응하며 아이가 감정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소리치는 부모는 아이에게 두 가지 잘못된 메시지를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감정은 참을 수 없는 것이며 즉시 표출해야 한다는 메시지이고, 또 하나는 부모는 나를 안전하게 보호해주지 못하는 존재다라는 인식입니다. 아이의 뇌는 아주 어릴 때부터 부모의 표정을 읽고 목소리 톤을 기억합니다. 부모의 감정적 반응은 아이에게 고스란히 정서적 안정감 또는 불안감으로 저장됩니다. 만약 부모가 매번 큰 소리로 꾸짖거나 감정적으로 폭발한다면 아이는 세상이 위험하다는 메시지를 내면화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아이는 감정 조절력이 떨어지고 스트레스 상황에서 쉽게 무너지는 성격을 갖게 됩니다. 또한 소리를 지르는 부모는 아이에게 자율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길러주지 못합니다. 아이는 무엇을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두려워서 그 상황을 피하는 법만 배우게 됩니다. 이는 결국 아이가 사회적 관계에서 타인의 눈치를 보거나 갈등 상황에서 스스로 대처하지 못하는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가 부모의 큰 소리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 이는 심리적 공격으로 인식됩니다. 아이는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잃고 점차 자존감이 낮아지며 불안정 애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장기적으로는 우울, 불안, 분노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정서적으로 안정된 아이를 기르고 싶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부모 자신의 감정 조절부터 훈련하는 것입니다. 아이가 문제 행동을 할 때는 첫째, 잠시 말을 멈추고, 둘째, 자리를 벗어나 감정을 가라앉히고, 셋째, 아이의 행동 뒤에 숨은 감정과 욕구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아이에게 고함 대신 조용히 말해주는 부모, 감정을 다스리며 기다려주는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스스로를 조절하고 타인을 배려할 줄 아는 어른으로 자라게 됩니다.
아이의 정서적 건강을 결정짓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애착입니다. 애착이란 아이가 부모와 맺는 정서적 유대감을 의미하는데요. 이는 단순한 사랑의 표현을 넘어서 아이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스스로를 어떻게 인식하는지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심리학자 존 볼비는 이를 정신적 안식처라고 표현했습니다. 안정적인 애착을 경험한 아이는 세상이 위험하지 않다고 느끼고 새로운 환경에 대한 탐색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애착이 불안정하게 형성된 아이는 기본적인 정서 안정감을 갖지 못해 두려움과 불신, 자존감 저하로 이어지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러한 애착은 아이가 말을 배우기도 전, 즉 생후 1에서 3년 안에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기에 부모가 일관되게 사랑을 표현하고 정서적으로 아이에게 반응해 준다면 아이는 나는 소중한 존재다라는 메시지를 내면하게 됩니다. 하지만 부모가 돌봄의 일관성이 없거나 감정적으로 불안정하고 예측 불가능한 반응을 보인다면 아이는 반대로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 세상은 위험하다고 믿게 됩니다. 미국의 스미스 부부의 아이들 사례를 통해 이를 명확히 알 수 있는데요. 첫째 아들 루카는 일관된 사랑과 따뜻한 양육 속에서 자랐고 결국 안정 애착을 형성해 긍정적 자아상을 가진 어른으로 성장합니다. 반면 둘째애는 엄마의 관심이 줄어들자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예측할 수 없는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이는 타인의 감정을 혼란스럽게 받아들이며 결국 불안 양가형 애착을 갖게 됩니다. 셋째 존은 감정을 표현할 때마다 꾸중을 듣고 처벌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결국 그는 감정을 표현하는 것 자체를 피하게 되었고 불안 회피형 애착을 형성합니다. 마지막으로 막내 에이미는 학대에 가까운 보육 환경에서 자랐고 애정과 공포를 동시에 느끼는 불안 혼란형 애착을 갖게 됩니다. 이처럼 부모의 반응과 정서적 안정성이 아이의 애착 유형을 결정짓고 이는 아이의 평생에 걸친 사회성, 자기인식, 감정조절 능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애착이 잘못 형성되면 아이는 관계 회피, 과도한 의존, 분노 조절 문제 등을 겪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더 나아가 어린 시절 반복되는 애착의 불안정성은 생리적 스트레스 반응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불안정 애착 환경에서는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심장 박동과 혈압이 상승하고 결국 독성 스트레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까지 약화시키고 심지어 유전자 발현에까지 영향을 미쳐 장기적으로 건강에도 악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결국 자녀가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 부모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정서적으로 안정된 돌봄과 일관된 반응입니다. 아이가 언제든 돌아올 수 있는 마음의 안식처를 마련해 줄 때 그 아이는 세상을 향해 한 걸음 내디딜 용기를 갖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자녀의 성장을 방해하는 부모의 대표적인 행동 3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자녀의 삶을 통제하고 희생을 강요하는 태도였고, 두 번째는 감정적으로 불안정하며 소리치는 방식의 양육, 세 번째는 일관되지 못한 돌봄으로 애착 형성을 방해하는 부모의 행동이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서로 다른 방식으로 자녀의 자율성과 정서적 안정을 훼손하며 결국 자녀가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 모든 행동의 공통된 문제는 하나입니다. 바로 아이에게 심리적 안식처를 제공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심리적 안식처라는 개념은 애착 이론의 창시자인 존 보울비가 강조한 핵심입니다. 보울비에 따르면 아이가 주 양육자와 맺는 안정된 애착은 아이가 세상을 신뢰하고 도전과 실수를 받아들이며 스스로를 긍정하게 만드는 기반이 됩니다. 안정된 애착을 경험한 아이는 외부 세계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탐색을 즐기며 성장합니다. 부모가 일관된 돌봄과 정서적 지지를 통해 이러한 애착을 형성해 줄 때 아이는 나는 사랑받는 존재다라는 확신을 갖고 자라납니다. 반대로 부모가 감정적으로 예측할 수 없고 무관심하거나 과도하게 통제적이라면 아이는 세상은 위험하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는 내면의 메시지를 갖게 됩니다. 그 결과는 불안정한 자아, 타인에 대한 불신, 감정 조절의 어려움으로 이어지게 되죠. 이와 관련된 실제 사례도 존재합니다. 옥스퍼드대 자녀양육연구소에 따르면 아버지와의 유대감이 깊은 아이는 그렇지 않은 아이보다 충동성과 우울감, 비행 행동이 적고 사회성이 뛰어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하버드대의 장기 추적 연구에서는 어머니와 관계가 좋았던 대학생이 35년 후 신체 건강 상태도 더 좋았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처럼 애착 관계는 단지 정서적인 영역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인 신체 건강과 사회 적응력에도 영향을 줍니다. 이러한 연구는 모두 한 가지 사실을 지지합니다. 자식이 잘된 부모는 아이에게 심리적 안정과 자율성을 보장해주는 사람들이라는 점입니다. 자녀를 존중하고 있는 그대로 수용하며 실패도 배움의 기회로 여기는 태도는 아이의 자율성과 자기 효능감을 자극하고 결국 독립적이고 성숙한 인간으로 성장하게 만듭니다.
부모의 역할은 아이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것이 아니라 아이 스스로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심리적 배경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아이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탐험할 수 있도록 감정적으로 충만한 귀환지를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부모의 진짜 힘입니다. 결국 자식이 잘된 부모들이 공유하는 단 하나의 비밀은 자녀에게 심리적 안식처를 제공했느냐의 여부입니다. 화려한 교육도 고급 장난감도 필요 없습니다. 아이가 언제든 돌아올 수 있는 따뜻한 정서적 공간, 그리고 자율성을 존중하는 태도, 그 두 가지가 자녀의 평생을 결정짓는다는 점. 그것이 우리가 부모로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진실입니다. 우리는 흔히 아이들은 부모의 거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더 정확하게는 부모는 아이의 심리적 땅과 같은 존재입니다. 어떤 씨앗이든 그것이 자라는 환경이 건강하다면 더 튼튼하고 크게 자랄 수 있습니다. 아이의 재능이나 기질만큼, 아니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부모가 어떤 정서적 환경을 제공하느냐입니다. 아이를 제대로 키우기 위해서는 엄청난 돈이나 교육 정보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아이가 실패해도 괜찮다고 느끼는 분위기, 실수를 용납하고 감정을 털어놓을 수 있는 공간, 자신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지는 경험, 이 모든 것이 심리적 안식처라는 이름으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혹시 내가 과연 아이에게 그런 존재였을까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그것만으로도 변화의 출발점에 서 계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과거의 실수가 아니라 앞으로 어떤 부모가 될 것인가에 대한 결단입니다. 자녀를 존중하는 부모가 되겠다는 결심, 자녀의 감정을 먼저 들어주는 사람이 되겠다는 태도, 그리고 무엇보다 내 아이가 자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한 걸음 뒤에서 응원하는 용기. 그것이 자식이 잘 되는 부모의 조건입니다. 만약 지금 아이가 유난히 말이 없고 무기력하거나 자주 짜증을 낸다면 그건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아이는 여전히 부모의 감정 상태, 반응 방식, 대화 습관을 통해 자신이 사랑받는 존재인지 아닌지를 매일 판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아이의 문제 행동이 부모에게 나 좀 알아줘라는 외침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심리학자 토마스 고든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부모가 바뀌면 자녀가 바뀐다. 아이를 바꾸려 하기보다 부모 자신부터 정서적으로 건강한 존재가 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완벽한 부모는 없지만 성찰하고 변화하려는 부모는 아이의 인생을 바꿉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자녀에게 더 건강한 영향을 줄 수 있는 단서 하나라도 얻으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여정에서 우리가 함께 고민하고 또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이의 삶을 빛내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은 아이를 향한 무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 올바른 방식의 사랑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또 다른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